지금부터 백육십오 번부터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육십오 번. 폭연성 분진이 존재하는 곳에 금속관 공사 시 전동기에 접속하는 부분에 가요성을 필요로 하는 부분의 배선에는, 지금 가요성이라고 하는 것은 잘 구부러지는 거죠. 그렇죠? 아, 방폭형의 부속품 중 어떤 것을 사용해야 되는가? 지금 가요성이라고 하면 flexible이라는 말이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근데 보기에는 다 flexible이 다 들어가 있죠. 그렇죠? 근데 지금 어떤 거 방폭형, 폭발 방지형 구조여야 됩니다. 그러면 방폭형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삼 번이 되겠네요. 답은 그래서 분진 방폭형 flexible fitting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폭연성 분진 또는 화약류의 분말이 전기 설비가 발화원이 되어서 폭발할 우려가 있는 곳에 저압 옥내 전기 설비는 어느 공사에 의하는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폭연성 분진 또는 화약류의 분말, 폭발할 우려가 있는 곳, 누구만 가능하게 됩니까? 여기서 사 번 금속관만 가능하게 되겠죠. 위험물이 있는 곳에서의 저압 옥내 배선 공사 방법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 위험물에 있는 곳 합금, 캐 가능하게 되는데 사 번의 애자 사용 공사, 이것은 낄 수가 없다고 할 수 있겠죠. 답 사 번. 사람이 상시 통행하는 터널 내, 자 이제 중요한데요. 터널이라고 하면서 여러분 터널에 공사를 한다고 한번 해보죠. 터널은 어둡고요. 어때요? 일단 아, 유지 보수하기가 굉장히 어렵고요. 그 다음에 뭐 갱도 이런 데라고 하게 되면 굉장히 습하게 되죠. 그렇죠? 그런데 사용할 수 있는 공사가 무엇인가 라고 이제 물어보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금속관, 합성수지제 전선관, 가요전선관 다 가능해요. 아, 그런데 이번에 덕트 이런 거는 안 됩니다. 덕트 공사는 할 수 없어요. 덕트, 뭐 라이팅 덕트 이런 건 안 돼요. 아, 이 번 잘못됐습니다. 이 번. 사람이 상시 통행하는 터널은 애자, 합성수지관, 금속관, 가요전선관, 케이블 가능하게 되고요. 고압일 때는 케이블만 가능하게 됩니다. 터널 갱도 이와 유사한 곳에서 사용하게 될 때 금속관, 합성수지관, 애자 가능하게 돼요. 근데 일 번에 라이팅 덕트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답은 일 번에 해당할 수 있죠. 흥행장의 저압 옥내배선, 전구선 또는 이동전선의 사용전압은 얼마가 영화관 같은데 이런 극장 이런 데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때 최대 사용전압은 사백 볼트, 우리가 삼상 사용하는 게 삼백팔십 볼트니까 그 전압까지만 사용해라 라고 하는 거죠. 삼상 사선식에서 삼백팔십 볼트까지 사용할 수 있으니까 거기까지만 허용하게 되는 겁니다. 답은 일 번 사백 볼트. 무대, 무대마루 및 오케스트라 박스 이런 데다가도 사용할 수 있는 최대 전압은 얼마냐? 흥행장은 똑같은 거예요. 답 삼 번 사백 볼트까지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사백 볼트까지. 화약고 등의 위험 장소가 있다. 화약고는 사백 볼트까지도 사용할 수 없어요. 그냥 우리가 사용하는 거 일반 전등 정도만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전등은 이백이십 볼트니까 여기 삼백 볼트 안에 범위에 해당되겠네요. 답은 일 번 삼백 볼트에 사용할 수 있다. 화약류 저장소의 배송공사에서 전용 개폐기에서 화약류 저장소의 인입구까지는 어떤 공사를 해야 되는가? 케이블을 사용해서 땅에다 묻어야 된다. 그래서 케이블을 사용한 지중 전선로 공사를 해야 됩니다. 답은 삼 번에 해당되겠죠. 화약류의 분말이 전기 설비가 발화원이 되어서 폭발할 우려가 있는 곳에 시설하는 저압 옥내 공사 방법으로 가장 알맞은 것은 여기 또 화약이라는 말을 썼어요. 그렇죠? 공사 뭐 어려우니까 이 중에서 가장 가능한 애 누굽니까? 야, 여기서 누가 공사할래? 라고 하면 하나, 그렇죠? 금속관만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그 이외에도 개장된 케이블이나 엠아이 케이블도 가능하게 되는데 보기에서는 나와 있진 않죠. 전기 울타리용 전원장치에 공급하는 전로의 사용전압은 최대 몇 볼트 미만이어야 되는가? 전기 울타리, 왜 가축들 도망가지 말라고, 저기 사람들 도망가지 말라고 울타리 딱 쳐놓는 거. 도망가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니라 또 침범하지 말라고 하는 것들도 있어요. 그렇죠? 그때는 이백이십 볼트는 당연히 사용할 수 있어야 되는 거고요. 이백오십 볼트까지 제한하고 있습니다. 답은 삼 번 이백오십 볼트. 목장의 전기 울타리에 사용하는 경동선의 지름은 최소 얼마여야 되는가? 전기 울타리, 여러분 전기 울타리가 잘못하면은 죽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물론 그게 펄스 신호를 주기 때문에 따따따따따딱 하는 거지 실제로 이렇게 뭐, 어, 죽으면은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위험한 거니까. 자, 여러분 죽을 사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렇죠? 우리가 사 층을 F층이라고도 표기하잖아요. 그렇죠? 자, 이렇게 사, 사 제곱밀리미터 이상이어야 한다. 전기 울타리 시설에 관한 내용 중에서 틀린 것은 무엇인가? 수목과 이격거리 삼십 센티미터 이상, 전선 이 밀리미터 이상의 경동선, 전선과 이를 지지하는 기둥 사이 이격거리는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이 점 오 센티미터 이상이어야 합니다. 전선 지름이 여러분 그 밀리미터로 이, 이야기할 때는 이예요. 제곱밀리미터로 이야기할 때는 사고요. 그렇죠? 자, 여기 이 점 오 센티미터 이상이어야 합니다. 답은 삼 번이 잘못됐습니다. 교통신호등의 제어장치로부터 신호등의 전구까지의 전로에 사용하는 전압은 몇 볼트여야 되는가? 신호등에 사용하는 거 삼백 볼트 이하를 사용하여야 됩니다. 답은 삼 번. 교통신호선의 인하선은 지표상 몇 미터 이상이어야 하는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교통신호등, 자, 이렇게 웬만큼에서 쉽게 건들지 못하는 높이이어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답은 이 점 오 미터가 되어야 됩니다. 답은 이 번. 터널 갱도 이와 유사한 장소에서 사람이 상시 통행하는 터널 내의 배선 방법으로 적합하지 않은 거. 금속, 합성수지나 애자, 맞는 말이죠. 근데 일 번에 floor duct? Floor duct는 사무실 같은데 바닥에 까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일 번은 해당되지 않죠. 답은 일 번이라고 놓을 수 있습니다. 전자기폐기의 조작회로 또는 초인벨, 경보벨 등에 접속하는 전로로서 최대 사용전압이 육십 볼트 이하인 것으로 대지전압이 몇 볼트 이하인, 이하인 강전류 전기 전송에 사용하는 전로와 변압기로 결합되는 것을 소세력 회로라고 해야 되는가? 삼백 볼트 이하, 일 차 사용전압이 삼백 볼트 이하인 것을 우리가 소세력 회로, 이 차는 육십 볼트 이하일 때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 차 삼백 볼트, 이 차 육십 볼트 이하의 절연 변압기를 사용하여야 합니다. 답은 삼 번이죠. 소세력 회로라는 게 뭐예요? 옛날에 집에 초인종 같은 거, 이런 것들은 굳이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하지 않고 변압기를 사용해서 전압을 쭉 내려서 사용을 해도 괜찮은 거죠. 주택 등 소규모의 전기시설에 주로 사용되는 전기 방식을 무엇이라고 하게 되는가? 주택에 사용하는 건 단상 이선식, 일 번 단상 이선식 배전, 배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 번이죠. 우리나라 특고압 배전 방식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으며 이백이십, 삼백팔십 볼트의 전원을 얻을 수 있는 배전 방식은 무엇인가? 두 가지 전원을 얻을 수 있는 거, Y결선하게 되는 거, 삼상 사선식 배전 방식이죠. 삼상 사선식. 답은 여기 삼 번으로 놓을 수 있겠네요.
전압의 구분에서 저압 직류 전압은 몇 볼트 이하인가? 자, 이게 이제 이천이십일 년부터 바뀌는 조항인 거죠. 전압. 크게 바뀌는 조항인 거죠. 직류인 경우에는 몇 볼트까지? 원래 천오백 볼트까지, 교류인 경우에는 천 볼트까지가 이제 저압의 범위에 해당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직류 전압은 몇 볼트? 천오백 볼트 이하까지를 우리가 직류 전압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교류일 때는 천 볼트. 아, 답이 잘못됐네요. 그쵸? 직류 전압일 때는 사 번 천오백 볼트가 돼야 됩니다. 전압의 구분에서 고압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무엇인가? 고압은, 고압은 직류 천오백 볼트 넘고 교류 천 볼트 넘고 그 다음에 칠 킬로볼트, 칠천 볼트 이하인 것을 설명하고 있죠. 이거 삼 번이 옳은 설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압의 종별에서 특별고압이라고 하는 건 칠천 볼트가 넘는 것을 우리가 특고압이라고 부르게 되죠. 답은 일 번 칠천 볼트가 넘는 것을 특고압이라고 하게 됩니다. 저압으로 수전하는 삼상 사선식에서 단상 접속 부하로 계산해서 설비 불평형률, 우리가 삼상 사선식 하게 되는데 하나, 둘, 셋, 여기 뭐 A상, B상, C상이 있는데 여기서 예를 들어 B상에서만 전기 많이 가져가면 불평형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A, B, C가 불평형률이 얼마여야 되는가? 삼십 퍼센트 이하가 되어야 됩니다. 삼상 삼선식, 삼상 사선식 다 삼십 퍼센트 이하. 단상 삼선식인 경우에는 사십 퍼센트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여기는 삼상 사선식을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답은 삼 번을 아, 이야기해야 되겠네요. 절연저항 측정 시 에스이엘브이 및 피이엘브이 전압은 디씨 오백, 이백오십 볼트 시험 전압에서 몇 메가옴 이상이어야 하는가? 절연저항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절연저항은 이것도 새로운 표로 우리가 외웁니다. 영 점 오 메가옴, 그러니까 에스이브이엘, 피이브이엘은 영 점 오 메가옴 이상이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오백 볼트 이하일 때는 일 메가, 오백 볼트가 넘을 때는 일 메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사용전압이 저압인 전로에서 정전이 어려운 경우 등 절연저항 측정이 곤란한 경우에 누설전류는 몇 밀리암페어 이하로 유지해야 되는가? 누설전류는 일 밀리암페어 이상으로 유지해야 합니다. 아, 이백이십 볼트 저압전동기의 절연내력 시험전압은 몇 볼트인가? 원래 절연내력 시험전압이 칠 킬로볼트 이하일 때는 일 점 오 배 하게 되는데요. 일 점 오 배 해도 오백이 안 된다면 그냥 기본이 오백입니다. 기본 요금이 오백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백이십에다가 일 점 오 하더라도, 어, 오백이 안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삼백삼십이 되니까 오백 볼트가 최저 시험 전압으로서 사용되게 됩니다. 답은 삼 번이 되죠. 이십이 점 구 킬로볼트 삼상 사선식 다중접지 방식에서 지중전선로의 절연내력 시험을 직류로 할 때 시험 전압은 어떻게 되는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문제는 조금 헷갈리는 게 여러분 케이블로 하게 될 때는 두 배로 곱해주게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케이블이라는 말은 없지만 지중전선로라고 되어 있으니까 케이블이라고 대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만 이천구백 곱하기 그 다음에 영 점 구이 배 해주게 되고요. 그 다음에 케이블일 때는 두 배여서 이거를 계산해주게 됩니다. 그럼 아마 삼만 이천칠백구십육 킬로미터, 삼만 이천칠백구십육 정도 나오게 될 거예요.
답은 아, 삼 번. 킬로가 아니라 삼만 이천칠백, 아, 사만 이천이네요. 그렇죠? 계산 한번 해보십시오. 예, 똑같이 이렇게 쭉 계산을 하시게 되면은 사만 이천 나오게 될 겁니다. 답은 사 번으로 할 수 있습니다. 전선과 대지 사이 및 전선, 심선 상호 간의 절연 저항은 사용전압에 대한 누설 전류가 공급 전류의 얼마를 넘쳐야 되는가? 우리가 누설 전류가 음, 아예 없을 수는 없습니다. 사실은 일부 손실이 있죠. 아예 콜라를 아무리 세게 짠 것도 김은 빠지기, 되, 빠지기 마련이죠. 그렇죠? 전기도 어떻게 잘 하더라도 조금 새는 거는 어떻게 막을 길이 없을 수도 있어요. 음, 다른 영향들 때문에. 그때 허용되는 거는 그럼 얼만큼이냐? 이천분의 일까지만 우리가 허용할 수 있습니다. 답은 이천분의 일, 여기 삼 번에 해당되겠죠. 사용전압이 사백사십 볼트 삼상 삼선식 전선로의 선, 한 선과 대지간에 필요한 저항값의 최소값은 어떻게 되는가? 공급전류는 오백 암페어. 이거는 저항값이 얼마냐? R 구하는 겁니다. 오랜만에 옴의 법칙 나왔어요. R은 I분의 V 나오게 되죠. I분의 V 하게 되면 I 값이 오백이고 그 다음에 V 값이 지금 사백사십입니다. 이거 계산하게 되면은 한 영 점 팔팔 나올 거예요. 그럼 영 점 팔팔에다가 아까 몇 배까지 허용한다고 했어요? 이천분의 일까지 허용한다고 했잖아요. 그쵸? 곱하기 여기에다가 이천을 하게 됩니다. 이게 허용되는 값입니다. 계산하게 되면은 아, 답 한번 볼게요. 천칠백, 천칠백육십 나오게 될 겁니다. 답은 천칠백육십. 몇 번? 이 번에 해당되겠죠. 자, 이렇게 이 번. 전동기에 접지공사를 하는 주된 이유는 무엇인가? 우리가 접지공사를 왜 합니까? 특히 전동기에다가는 감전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사람이 살려고 하는 거죠. 답은 삼 번 감전사고의 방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 번이죠. 접지선의 절연전선 색상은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어떤 색으로 표시해야 되는가? 접지 같은 경우에는 녹색으로 표시하는 게 일반적이죠. 답은 삼 번입니다. 사람이 접촉될 우려가 있는 곳에 시설하는 경우 접지극은 지하 몇 센티미터 이상의 깊이 매설해야 됩니다. 지하 칠십오 센티미터, 영 점 칠오 미터 이상 깊이 매설해야 됩니다. 센티미터로 물어봤을 때는 칠십오, 미터로 물어봤을 때는 영 점 칠오라고 대답을 할 수 있습니다. 답은 사 번이죠. 사 번. 접지 저항 저감 대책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 자, 접지 저항이 잘 안 나와요. 접지 저항을 조금 더 줄이고 싶어요. 저감할 수 있는 대책. 접지봉의 연결 개수를 증가시킨다. 병렬로 더 연결하고요. 접지판의 면적을 감소, 감소시키면 안 돼요. 접지판의 면적을 더 넓게 해야 되겠죠. 그쵸? 이 번은 잘못된 겁니다. 접지극을 깊게 매설하고, 그 다음에 접지 저감제라고 해가지고 더 토양의 고유저항을 화학적으로 감소시키는 저감제를 같이 또 넣을 수도 있습니다. 이 번에 면적을 감소시킨다. 이거는 관계가 없습니다. 답은 이 번에 해당합니다. 다음 중 접지 설비에 사용되는 보호선과 전압선의 기능을 겸한 것은 접지 설비에 사용되는 선이 보호도 되고 전압도 되는 것, 그것은 피이엘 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피엔은 중성선의 기능이 있는 거고 M은 중간선, 미들, 그 다음에 피이엘선이 전압선의 기능이 있는 겁니다. 여기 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디브이는 인입용선이 되는 거고요. 지중해 매설되어 있는 금속재 수도관로는 접지공사의 접지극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 이때 몇 옴 이하여야 하는가? 수도관로를 사용할 수 있게 되는데 이때 수도관로는 삼 옴 이하이어야지 접지극으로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답은 삼 번, 삼 옴이 되겠습니다.
지름이 십사 밀리미터인 접지봉의 표준 길이는 몇 센티미터인가? 접지봉의 이제 종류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십사 밀리미터인 경우에는 일 미터짜리 백 센티미터짜리가 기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답은 이 번 백 센티미터. 한번 쭉 볼까요? 지름에 따라서 십이, 십사, 십육에 따라서 길이에 따라서 리드선의 굵기도 다양하게 종류가 나와 있습니다. 지금은 십사 밀리미터짜리를 이야기하고 길이를 물어보기 때문에 우리가 백 센티미터라고 대답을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사람이 쉽게 접촉하는 장소에 설치하는 누전 차단기의 사용전압 기준은 몇 볼트 초과인가? 누전 차단기는 사람이 쉽게 접촉할 수 있을 때는 육십 볼트 이상이 넘을 때 혹은 뭐 습기가 많을 때 이때는 육십 볼트 이상일 때는 누전 차단기를 설치해야 됩니다. 그래서 육십 볼트 초과하는 곳 일 번이 답이 되겠죠. 옥내 배선 공사에서 대전압 백오십 볼트를 초과하고 삼백 볼트 이하일 때는 인입구에 반드시 설치해야 되는 거, 여러분 집에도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 이게 바로 누전 차단기입니다. 영문 약호 뭐예요? 이엘비. 누전이 됐을 때 자동적으로 동작하게 되는 거. 이 동작 시간 삼십 밀리암페어의 차이가 있을 때 영 점 영삼 초 이내에 동작을 하게 됩니다. 누전 차단기 일단 이 번 답이고요. 그 다음에 자, 전기 감전을 방지하기 위해서 설치하는 주택용 누전 차단기, 여러분 집에 있는 그 누전 차단기 얼마? 삼십 밀리암페어일 때, 즉 영 점 영삼, 영 점 영삼 암페어일 때 영 점 영삼 초 이내에 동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삼십 밀리암페어 영 점 영삼 초 안에 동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고감도형이 들어가게 되면요, 조금 더 강하게 되는 규정으로서 욕실 같은 곳, 습기가 있는 곳에서는 삼십 밀리암페어가 아니라 십오 밀리암페어, 그것의 반 정도만 차이가 나더라도 동작하게 되어야 됩니다. 음, 여기 나와 있네요. 욕실 등 인체가 물에 젖어 있는 상태에서 사용할 때 누전 차단기는 어떻게 된다? 십오 밀리암페어, 전격 감도 전류가 십오 밀리암페어고 그 다음에 동작 시간은 영 점 영삼 초 안에 동작되어야 된다. 답은 몇 번? 아, 여기 이 번. 이 번이고죠. 그쵸? 이 번에 해당해야 됩니다. 다음 중 과전류 차단기를 설치하는 곳은 어디인가? 차단기를 어디 설치해야 됩니까? 그 설치하지 말아야 될 곳부터 우리가 가야 돼요. 접지선이나 중성선 여기다가 설치하면 안 됩니다. 접지선, 중성선. 접지선 안 돼요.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접지선 안 돼요. 어쩌고 저쩌고 중성선 여기 안 돼요. 이, 삼, 사 안 됩니다. 그냥 전원 측 전선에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답은 일 번이 되죠.